반갑습니다. 저는 손유원 풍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양코대 전쟁을 할 겁니다. 양코대 전쟁. 일단 파워업의 화면에 가가지고, 자, 뭘 할 거냐. 뭐 하지? 일단은 어, 오늘 새로 나온 게 있어요. 이에스 캐릭터. 어제 나왔는데, 여기다. 고양이 세발 자전거가 나왔어요. 고양이 세발 자전거 나와서 얘 오늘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 이거 알아요? 아니요. 이제 가마토토 보내야겠다. 가마토토. 저 가마토토를 안 보내버렸어요. 천천히 탐험. 천천히 탐험해야지 더 많이 줘요, 아이템을. 자, 이렇게 하고 일단은 엄청 많이 깼어요. 자메이카 여기 한번 깨보도록 하죠. 아, 근데 통솔력이 부족하네. 아, 오늘 못하겠네. 부탁하기 A는 이거부터 뭐야? 왠지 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건 포기하고 음, 캐릭터 편성 여기 있는 것들만 할게요. 삼십오 개니까 비싼 애를 한번 해봐야겠다. 삼십오 개니까 삼십, 오, 삼십육 개네? 그러면 그리스 한번 해볼게요. 그리스. 그리스 한번 해볼게요. 오, 가깝네. 쫄라네. 놈놈놈. 쉽지? 쉽고요. 오, 돼지 새끼. 그것도 빨간색이네요. 해적. 잠깐만.
자, 가자! 파티타임! 바바바바바! 하!
유튜브에, 아니, 유튜브에선 이걸 이렇게 찍었어. 그래서
안 보여.
유튜브에선 이걸 이렇게 찍었어. 음, 아니, 유튜브에선 이걸 그래서
아, 알았어. 자, 세발자전거 갑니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자전거가 나, 어, 뭐야!
물개가 나오도 이 녀석이.
아, 바닷물범? 아, 그러면 빨간 적을 할걸. 하지만 양코대포로 처리 좀 뒤로 깎아주고 파티타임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저기서 바닷물범이 나오냐? 오, 그래도 나한텐 상대가 안 된다는 것.
형아, 유튜브에서는 위로 돼 있었어.
내고요. 이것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것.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르.
형아, 이제 안 해도 돼.
와, 엄청 많습니다. 이걸 언제 다 하지? 자, 파티타임 해도 승리. 어, 이거 진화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파워업에 가서? 제발 됐을까요? 안 됐을 것 같은데? 아, 못해요. 와, 얘는 대체 뭐야? 엄청 비싸. 전투 개시에 가서, 아, 육이야. 그러면 몽골이 더 통솔, 아, 그걸 더 많이 주니까 여기로 가볼게요. 오늘 진화시킬 수 있, 있는 거 맞아? 와, 이거 진화시킬 수 있는 거 맞아?
따, 따다다, 아, 따다다다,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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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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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여긴 그냥 얘만 내도 돼요. 여긴 너무 쉬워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엄청 빠르게 준비되고 있고요. 이쪽, 이쪽은 지금 몽골입니다. 예!
음.
엄청 쉽게 승리했죠. 이제, 이제 통속력이 봐봐요. 일이에요. 이네? 여기 잘 보면 이예요. 아, 내가 왜 전투 개시를 누를 뻔했지? 대, 아, 아직도 안 됐어요.